네, 페스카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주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이 알아볼 종목 페스카로인데, 지금 페스카로가 지금 이제 10% 정도 낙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하락에 뭔가 문제가 있나요 하시는 분 좀 있겠죠. 일단은 제가 분석해왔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 일단은 그렇게 큰 문제가 있는 하락은 아니라는 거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얘기했는지 근거 기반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차트 이용해서 타점 같이 찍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좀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일단 요즘에 미국에 내일 뭐가 나오나요? 내일 12월 고용보고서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고용보고서가 나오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결국에 고용이 잘 나와야 내수경제를 측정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금리를 결정하면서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제 물가지수를 확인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내수경제를 지금 측정할 수 있는데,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자주 알려드렸죠. 그 전에 뭐 미국의 거시경제 지표 나올 때마다 분석해드렸는데, 근데 그 예전에 분석했던 거는 이 지표가 이제 100%의 신뢰를 보기는 어렵다. 왜냐하면은 그때는 지금 이제 셧다운이니까. 근데 지금 나오는 고용보고서는 셧다운 이후에 나오는 이제 셧다운에 영향이 없는 지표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내일 뭐가 있나요? 이제 또 관세. 지금 이 관세가 적합한지 아닌지 지금 이제 나오는 그 판결이 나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지금 앞으로 관세가 좀 더 완화될 가능성이 좀 더 높겠구나. 그러면 중요한 점, 앞으로 그러면은 자, 오늘은 왜 이런가요? 오늘은 지금 이렇게 자, 일단은 이제 12월 고용제 보고서가 나오고 마찬가지로 그 외에도 관세에 대한 판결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죠. 일단은 결과를 모르는 두 가지의 이벤트가 있다. 요 두 가지의 이벤트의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뭐라 한다? 결국에는 불확실성이라고 한다. 그런데 요 불확실성이 큰 문제가 되는 불확실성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투자들은 뭐겠죠? 지금 대부분 이제 뭐 눈치 보기 장세, 그냥 이제 관망세를 지금 관망세가 짙어졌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스카로 일단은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단은 한 번쯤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한 외국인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페스카로 지금 수익이 났기 때문에 지금 고점에서 한 번쯤은 이제 매도 물량, 특히 단기적으로 매도 물량 던지는 이제 단기 차시를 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일단 사람들이 관망세인데 그럼 앞으로 언제 돌아올까요? 일단은 요 지표가 나온 이제 다음 날부터 투자자들은 돌아오기 시작할 겁니다. 결국에 관망세 이후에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이후에 어떡하죠? 다시 주식을 매수하려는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될 것이다. 그런데 제가 왜 여기서 단기 차시를 했을까요? 여러분들 보십시오. 거래량 비교해 봅시다. 거래량. 주가가 지금 오르는 과정에서 거래량이랑 주가가 빠지는 오늘 10%의 낙폭이 있었던 요 하락과 뭐죠? 거래량이 어떤가요? 차이가 있나요? 없나요? 엄청 많죠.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뭘 하나요? 요 당일에 이제 거래자, 애초에 거래자가 적다는 거, 왜? 눈치 보게 장세가 이었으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거래자가 적으니까 뭐죠? 음봉이니까 오늘은 뭐죠? 매도자가 적다는 거. 매도자가 적으면 뭐겠습니까? 요 당일에 저점에서 매수한 저점 매수의 현금의 유출이 적구나. 유출이 적기 때문에, 현금의 유출이 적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아직까지 요 저점에서 이제 지지를 하려고 이제 대기하는, 이제 홀딩하는 이제 장기 투자가 있구나. 결국에 지금 투자 심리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요 과정, 주가가 좀 크게 올랐던 여기 1월 6일과 마찬가지로 1월 7일 요 과정에서 자, 매수한 개인들 마찬가지로 매수한 외국인과 기관들이 아직까지 그 모든 물량을 빼고 있지 않구나. 마찬가지로 여기 요 저점에서 매수한 여기 외국인들 분명히 이 물량을 다 들고 있겠다. 전량 매도를 한 건 아니구나. 일단 단기적으로 일단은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뭐겠죠? 일단은 한 번쯤은 매도 물량을 던질 거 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 하락은 큰 문제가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왜냐면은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의 그 현금이 많이 빠져나가지가 않았구나. 주가가 좀 조정을 더 받는다 하더라도 뭐죠? 결국에는 바닥을 짚어주는 이제 저점 매수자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가 빠져도 바닥을 지켜주는 저점 매수자가 있을 것이다. 이 정도로 지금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일단은 그 뭐죠? 오늘 주식시장 자체가 좀 약간 관망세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투자 심리가 강하지 않은 날이었어요. 투자 심리가 강하지 않다니까 뭐죠? 그만큼 새로운 현금의 유입이 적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지금 투자들은 오늘 새로운 주식을 이제 매수하기보다는 이제 원래 갖고 있던 포지션을 약간 정리하면서 약간의 수익을 챙기고 앞으로 주식이 약간 조정을 받으면은 어떡하죠? 다시 우리는 주식을 재매수하겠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세운 걸로 보고 있죠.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점, 과연 이제 앞으로 수익을 낸 사람들, 결국에 그 수익을 낸 사람들은 자, 어떤 주식을 바로 매수할까 이렇게 물어본다면은 저는 페스카로와 같이 좋은 종목과 마찬가지로 상승에 동력이 있는 그런 기업을 고르겠구나 이렇게 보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 결국에 페스카로 지금 앞으로 이제 자동차 보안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전기차 요즘에 자동차 키 없는 거 아십니까? 그러면은 전기차 키 없는데, 키 없는 상황에서 핸드폰을 열어야 되는데 그 자동차가 해킹당하면 어떻게 되죠? 문제가 되겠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율주행, 여러분들 자율주행이 앞으로 더 발전할 거라는 거 여러분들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그러면 자율주행을 지금 잘 가고 있는데 갑자기 그 자동차가 해킹당해서 이제 급정거 급발진하면 어떻게 되죠? 그것도 문제가 되겠다. 그러면은 요 두 가지 사고를 이제 요 두 가지 이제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같이 동류에서 오를만한 동류로 오를만한 테마가 뭐가 있다? 일단은 저는 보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또 결국에 이게 첨단 산업의 부작용이기도 한데 주가가 아니 이제 요즘에 또 첨단 산업, 근데 또 산업이 발전하면서 IT가 발전하고 뭐 인공지능이 발전하고 그런 과정에서 요즘에 뭐 해킹에 대한 위험이 많이 늘어났어요. 요즘에 뭐 최근에 뭐 쿠팡도 있고 그 전에 뭐 이제 SKT 그리고 또 이제 KT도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앞으로 해킹의 위험은 더 증가하겠다. 그런데 앞으로 전기차와 자율주행이 좀 더 발전할 텐데 그러면은 그에 대한 해킹을 누가 막겠느냐? 페스카로 막아주겠다. 자동차 보안 소프트웨어로 막아주겠구나. 그러면 중요한 점, 일단 지금 주가가 왜 빠졌나요? 이렇게 좋은 테마를 갖고 있는데, 이렇게 좋은 사업을 갖고 있는데 왜 빠지나요? 하면은 자 보십시오. 왜냐면은 지금 항상 여러분들 혁신은 잡음이 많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항상 혁신에서는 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수익 구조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 분명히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 그래도 이거 아직까지는 좀 먼 미래다, 이런 식으로 회의론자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항상 혁신은 잡음이 많았지만 항상 뭐죠? 그래도 우리에게 필요한 기업은 맞다. 우리에게 결국에 여러분들 전기차 앞으로 더 보급률 높아질 만한 거 여러분들 대부분 다 동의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앞으로 더 자율주행 더 발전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와 같이 갈 만한 기업이 누가 있냐? 페스카로가 되겠다. 결국에 앞으로 해킹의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자 보안이 더 중요하겠구나. 여러분들 혁신의 잡음이 많은 게 예시로 한번 들어보면 옛날에 여러분들 핸드폰 어땠습니까? 핸드폰 처음에 이렇게 벽돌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벽돌폰 있는데 벽돌폰을 왜 들고 다니냐? 이거 요즘 뭐 삐삐도 있고 아니면은 뭐 있죠? 공중전화도 많은데 굳이 이렇게 무거운 핸드폰을 다 들고 다닐 필요가 있겠냐는 사람이 더 많았죠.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에는 지금 핸드폰 다 인당 하나씩 들고 다닌다 아니겠습니까? 항상 혁신은 잡음이 많다. 그런데 페스카로 지금 너무 혁신이었다. 너무 혁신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저점에서부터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를 진행했고 지금 우리는 그 불확실성, 지금 이제 앞으로 고용지표, 고용보고서와 그 외에도 이제 관세에 대한 판결을 그 이후부터 이제 우리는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겠구나. 하지만 오늘 지금 오늘 음봉을 보시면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현금의 유출은 많이 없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주가가 바닥을 다지면 주가가 좀 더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겠구나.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지금까지 분석 이해 간다시는 분들 댓글로 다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구독자분들에게 이 페스카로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릴 겁니다. 우리 과연 앞으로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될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저도 지금 페스카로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좋은 기업 맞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주가의 상승 동력이 남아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형주에서 손실을 대형주에서 수익을 본 사람들이 과연 그 현금을 어디로 이동하겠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중소기업, 특히 이렇게 바닥을 잘 다진 중소형 테마로 이동할 구나라고 보기 때문에 분석은 끝났고 저는 이제 타점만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앞으로 이제 페스카로 제가 원하는 가격이면 그때부터 매매 진행할 겁니다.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저랑 같이 페스카로 공부도 하면서 페스카로 이제 뭐 그에 대한 또 분석 더 추가로 하고 저 매매할 때 저랑 같이 매매해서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 이제 페스카로의 패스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는 거니까는 문자 남기기 전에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세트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낸 예시와 앞으로 이렇게 오를 종목을 찾고 수익 내는 제 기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쓰는 기법이 고전이론이라는 것인데 이 고전이론 좀 들어보셨습니까? 이것은 시장의 근본적인 원인인 이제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그리고 현금 흐름과 재무제표를 이용해서 타점 잡고 수익 내는 기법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가 이게 저 혼자 쓰는 게 아니라 뭐 흔히 얘기해서 한번 들어보셨죠? 뭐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또 이제 워렌 버핏, 또 피터 린치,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벤자민 그레이엄, 여러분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분들이 쓰는 이제 검증이 된 기법입니다. 이게 매매하는 방식 같은 경우가 또 여러 개가 있죠. 뭐 보조 지표를 쓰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이제 프로그램 쓰는 사람이 있겠죠. 그런데 저는 요런 것을 배제를 하고 최대한 이제 정석으로 매매를 하면서 지금까지 수익을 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주말 아닙니까? 자, 저는 이게 좀 제 마인드가 있습니다. 이게 주말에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본다는 것은 더 열심히 앞으로 이제 평일에 수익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이제 분석을 같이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노력하는 분들의 수익의 결실이 당연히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주말에도 여러분들에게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분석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쓰는 기법 고전이론을 한번 또 설명을 하면서 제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시 한번 보자면 제가 두산 로보틱스를 일단은 두 번 정도 수익을 내는 게 성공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미리 선을 그어왔죠. 자, 보시면 하락 추세. 자, 하락 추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과연 어디서 매수하는 게 좋을까? 이렇게 보자면은 일단 뭐 어디서 매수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자, 요 과정에서 만약에 차트가 잘려 있을 때 최대한 이제 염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일까? 이렇게 봤을 때 제가 두 번 매수했다 했죠. 그러면 그 두 번 있는 그 자리를 여러분들이 찾으면은 굉장히 잘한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어디서 매수했을까요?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요 구간 9월 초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11월 중순에 제가 왜 이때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했을까요? 일단 보시면은 자, 기존에 그거는 이제 큰 하락 추세선, 자, 이제 추세였죠. 제가 얘기한 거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부분에서 돌파가 일어나는 부분을 저는 찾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금 이제 단기적인 하락 추세 하나 그었죠. 그 과정에서 이제 하락 추세에서 지지를 맞고 올라가는 부분, 그러다가 이제 제가 매도를 한 부분이 이제 요 부분인데, 자, 저는 이제 요 가격에 이제 대략 이제 6만원 부근에서 천천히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얼마죠? 이게 72,000원 부근. 제가 왜 또 여기서 매도를 했을까요? 일단은 가장 큰 하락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1차적으로 저항에 막힐 것이다. 이 정도로 판단해서 일단 1차적으로 차익 실현했고, 그 다음에 과연 제가 왜 또 여기서 11월 중순에 다시 재매수를 했을까요? 자, 왜냐면은 이제 하락 추세가 돌파가 났기 때문에 이제 상승 추세로 완전히 전환이 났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자, 보시면은 지금 하락 추세가 왜 돌파했는지 근거가 나와 있을까요? 자, 왜냐면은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요날 당일에 현금의 유입이 많겠구나, 이제 하락 추세가 돌파가 확실히 났겠구나라고 판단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과연 왜 여기서 왜 최저점에서는 매수하지 않았나요 하시는 분도 있겠죠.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결국에 저항선 하락 추세가 지금 두 개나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좀 위험한 자리다, 굳이 매수할 필요가 없다. 저는 원래 주식은 위험자산이 맞습니다. 그런데 위험자산 중에서 최대한 안전한 자리를 찾아서 저는 매매를 하는 방식을 선택했고, 그렇게 저는 지금까지 성장을 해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주말에 여러분들에게 더 큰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주말에도 지금 이렇게 계속 분석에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말 이벤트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주말에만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 내에 놓치면은 아마 다음 주까지 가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주말 이벤트가 뭐냐면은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이 이렇게 두산 로보틱스와 같이 주말에만 제가 또 분석을 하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 종목의 타점 나오면은 이게 또 제가 평일에 또 올리는 종목 따로 있죠. 그 종목 외에도 자, 주말 이벤트, 자, 열심히 공부하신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그 이제 제가 분석한 종목들 타점 같은 거 나오면은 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 주도 테마도 중요한데 저는 특히 개별주, 자, 지금 같은 시기에서는 특히 개별주로 수익을 내는 것도 꽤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주말 이벤트 한번 참여해 보실 분들 저랑 같이 공부 같이 하면서 분석 추가로 하고 이제 제가 매매하는 이제 주말 이벤트 종목 타점 받아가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주말 이벤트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주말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지금 코스피 상황 한번 볼까요? 지금? 자, 지금 보시면은 코스피가 상당히 지금 고점을 뚫고 있죠. 그 과정에서 지금 앞으로 이제 코스피가 5천, 아니면은 6천, 7천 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매매를 하다 보면은 자, 이렇게 상승장, 특히 이렇게 상승장이라고 하죠. 이런 상승장에는 우리가 매매를 하기가 쉽습니다. 왜냐면 이제 시장 주도 테마를 잘 잡으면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어디서 어려울까요? 당연히 요 이제 하락하는 요 지점이죠. 일단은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뭐다? 저는 이렇게 상승하는 상승장, 특히 강세장이라 하죠. 강세장에서는 주도 테마를 선점하는 매매를 해서 수익을 높이고, 요 하락하는 이제 약간 조정장, 베어랠리 마켓에서는 뭐라 하죠? 이제 약간 개별주, 이제 개별주를 잡으면서 계좌의 수익을, 계좌의 생존을 노리는 그런 생존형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자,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에서 개별주를 매매하고 앞으로 상승 사이클 오면은 그때 또다시 주도주를 선점하는 이런 매매로 지금까지 상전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지금 이제 매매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 대부분 다 동의하실 겁니다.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저랑 같이 이제 주말 이벤트, 주말에 또 공부도 같이 하면서 저랑 같이 또 매매도 해서 수익 내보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주말이니까는 자, 주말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페스카로 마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페스카로가 일단 좋은 기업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 다 아셨죠? 그러면 지금 요 하락이 진짜 문제가 맞는가? 이렇게 물어본다면은 아니요. 왜냐면은 지금 페스카로 바닥을 다졌습니다. 특히 신규 상장주, 특히 페스카로 지금 신규 상장 라인이죠. 신규 상장 라인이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결국에 장점이자 단점 뭐 있죠? 자, 일단은 바닥에 데이터가 없다. 마찬가지로 바닥에 데이터가 없다. 마찬가지로 장점이 이제 천장의 데이터가 없다. 마찬가지로 또 단점은 뭐 있죠? 바닥에 데이터가 없다. 바닥이 없기 때문에 어떡하죠? 주가가 빠지면 쭉 빠진다. 하지만 천장도 없기 때문에 오를 때 쭉쭉 오른다. 일단 우리는 페스카로가 바닥만 잘 다져주면, 페스카로가 이제 바닥만 잘 다져준다면 뭐죠? 앞으로 위에 이제 뚫린 매물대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를 막아설 매물대가 크게 없다. 해봤자 지금 이제 상장 첫날에 거래량 가장 많은 음봉에 지금 여기 어디죠? 중간 라인 요 정도를 지금 보면 되는데, 그렇게 우리를 막 막아설 만한 그렇게 두꺼운 매물대 벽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간단하죠? 여러분들 간단한 문제입니다. 진짜 우리가 결국에 이제 신규 상장 라인이 좋은 점이 뭐겠습니까? 데이터가 부족하다 보니까 우리는 그 데이터 부족한 것을 잘 이용할 수가 있구나. 일단은 바닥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매수한 걸 확인했고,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오르는 것을 확인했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수한 외국인들 그 현금 아직까지 들고 있는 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바닥을 다지고 주가가 오를 때 요 매물대 한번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뭐죠? 자, 이제 돌파가 날 가능성이 매우 높겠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이건 불독씨 페스카로 이거 좋은 거 알겠는데 우리 이거 언제 매수할까요? 하시는 분들, 일단은 뭐 오늘 매수할까요? 저라면은 일단 이거 오늘 매수 안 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페스카로 여러분들 요 보호예수 12월 10일에 상장이기 때문에 이제 올해 1월이죠. 올해 1월 10일. 근데 1월 10일 언제입니까? 1월 10일 보시면은 지금 이 토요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월 12일 다음 주 월요일장에 이제 페스카로 1월 12일장에 페스카로 한 달짜리 보호예수가 풀릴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일단 한 번쯤은 약간 그 보호예수의 위험이 있겠구나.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죠? 내일 거 나온다. 내일 이제 고용보고서 나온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내일 또 이제 관세에 대한 지금 얘기 나온다. 그러니까 요 두 가지 불확실성도 있고 지금 한 달짜리 보호예수가 풀리기 직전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이제 요 내용 한번 보고 관세 판결 한번 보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고용보고서 한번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한 달짜리 보호예수가 풀린 이후에 저점을 다졌을 때 그때 우리는 이제 매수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요 한 달짜리 보호예수를 무시할 수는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이제 저는 이제 보호예수가 다 풀리고 이제 모든 불확실성이 다 끝났을 때 그때부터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페스카로 공부도 더 하면서 분석 추가로 하고 이제 제가 매수할 때 보호예수 풀려서 바닥에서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매수해서 수익 한번 내보자 이 말입니다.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이제 페스카로니까 이제 패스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페스카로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오늘 분석 괜찮았다, 오늘 분석 잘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 그리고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